실전 문제 함께 봅시다. 일 번부터 가볼까요? 자, 일 번은 A, B, C, D번이 전부 품사가 똑같이 부사절 접속사예요. 그 말은 해석이 필요하다는 거일 거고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while은 반면에, 동안에 이런 의미 있었죠. If는 만약 뭐뭐라면, unless는 뭐뭐하지 않으면의 의미였습니다. 자, 해석 가봅시다. Smallpox, 천연두는 뒤에는 동격이에요. 컴마, 컴마 찍고 명사가 한 번 더 나오면 앞에 있는 명사와 동일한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심각한, infectious는 단어 챙겨놓을게요. 자, 감염에. 그래서 심각한 감염병인 그 천연두는 동사는 이제 나오죠. Is rapidly spreading. 빠르게 번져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됐죠? 여기까지 한번 끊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네가 백신을 맞는다 라고 나왔어요. 아직 접속사를 모르니까. Its effect 라고 나왔죠. 이것의 effect는 영향 어, 이란 뜻이죠. 이것의 영향이, 영향이 will be fatal. 치명적이게 될 거래요. 자, 요 단어도 챙겨놓읍시다. fatal, 치명적인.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백신을 맞으면 치명적이요? 백신을 <laughs> 안 맞으면 치명적이게 되겠어요? 백신을 안 맞으면, 뭐뭐하지 않으면이 되겠죠? 그럼 정답은 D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앞에 요 뒤에 연결되는 내용 자체가 반대 내용이니까 D번 정답이었습니다. 자, it usually causes a high fever. 이것은 보통 야기시킵니다. 높은 열과 그리고 종종은 죽음까지도 야기를 시키게 됩니다. 이 뜻이죠. 이 번 봅시다. 자, 이 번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A번하고 B번을 빠르게 보시면 똑같은 의미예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근데 품사가 despite는 전치사란 말이죠. 뒤에 명사가 와요. 자, although는 접속사니까 뒤에 절이 나오게 됩니다. In case는 뭐뭐한 경우에 라는 접속사고, 그리고 since는 전치사, 접속사 다 가능하고 이래로 라는 뜻도 있고 접속사로 쓰였을 때는 이래로와 때문에 라는 뜻도 있었죠. 어, 뒤에를 딱 보니까 지금 여기에 컴마, 여기, 여기 뚫려 있고 이렇게 딱 명사가 있고 컴마가 찍혔어요. 그럼 여기에 뭐가 필요한 거예요? 품사 자체는 전치사가 필요해요.
자, 왜? 뒤에 명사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전치사가 답이어야 되니까 A번 아니면 D번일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죠? 그러면 앞에부터 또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The economic recession, 경기 침체가 has continued, 계속 되어 왔어요. For months, 몇 달 동안. 자, 그리고 거의 모든 사업체들이 have become hopeless, 희망이 없게 되었습니다. However, 그러나, 이거는 접속 부사 그러나요? 그러나 이 우울한 경제적인 경제의 forecast, 예측에도 불구하고 the manufacturing sector, 제조 부문은 has a bright outlook이라고 했죠. 밝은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앞에 있는 단어가 gloomy라는 단어의 이 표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gloomy. 우울한. 근데 여기 단어 보세요. bright. 밝은. 같은 내용이요? 반대 내용이요? 이거에도 불구하고 밝은 전망이 보여진다. 그러니까 반대 의미를 연결시켜주는 거고 전치사 필요하니 A번 정답으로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자, 삼 번 문제 봅시다. A번은 while이 나왔네요. 접속사이고요. 뒤에 절이 나오죠. 해석은 동안에, 반면에 이런 의미죠. Even if, 뭐뭐 한다 할지라도, 비록, 어, 이것도 접속사. 뒤에 절이 연결되죠. 자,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품사, 전치사. 뒤에 명사 오죠. Until, 뭐뭐 할 때까지. 어, 얘는 접속사도 되고 전치사도 돼요. 뒤에 절이 오기도 하고 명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세요. 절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C번은 일단 안 되네요. 나머지 접속사들 중에서 골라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 해석을 해보라는 문제겠죠. 자, 봅시다. Fine dust가 뭐예요? 미세먼지죠? 미세먼지. Which refers to. 여기 단어 한번 챙길게요. Refer to는 나타내다, 언급하다 이런 의미요. 나타내다. 자, 뭐를 나타내는 거냐면 airborne, 공기 중에 떠다니는, 음, 떠다니는 particles, 입자들을 나타내는 거래요. 미세먼지가. 근데 어떤 입자들이냐면 smaller, 더 작은 입자들이요. 뭐보다? Than ten micrometers라고 했죠. 어, 십 마이크로미터보다 더 작은 그런 공기 중에 떠다니는 입자들 나타내는 바로 그 미세먼지가 동사 이제 나와요. Has been known to cause, 야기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뭐를? Various 단어 챙깁시다. 다양한 respiratory, 호흡의 problems, 문제들을 야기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왔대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끊어보세요.
It is also negatively, 이것은 또한 부정적으로 affecting까지가 동사죠. 영향을 미칩니다. The immune system, 이 단어도 챙깁시다. 면역 체계에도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대요. 그럼 앞에도 굉장히 다양한 호흡의 문제들을 일으켜 오는 걸로 알려져 왔고 뒤에도 부정적인 내용이 두 개가 연결되고 있는 거죠. 자, 이러는 동안에가 맞겠죠. 그래서 A번 정답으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동안에 문제들도 야기시켜 왔어요. 이거겠죠. 자, 사 번을 한번 볼까요? 사 번 전부 다 부사절 접속사로 쓰일 수 있는 단어들이잖아요. 그러면 해석 문제다. 자, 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wherever 음, 어디서든지 간에 이거겠죠. 자, because 때문에 unless 뭐뭐하지 않으면입니다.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사십팔 퍼센트의 respondents 했으니까 응답자들이요. 응답자들 사십팔 퍼센트가 말을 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they minded. mind는 꺼리다라는 뜻이었죠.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Talking on the phone. 전화기에다 대고 말하는 거 그걸 꺼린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절과 절이 연결됐는데 접속사가 없죠? 숨어 있어요. 생략된 거예요. 어, 명사절 목적어 역할하는 접속사가 숨어 있습니다. 대시. 그래서 연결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어서 볼게요. They were accustomed to communicating through mobile messengers 라고 했죠. 그들이, 이 단어 챙길게요. 앞에서 배웠던 건데 be accustomed to 명사나 동명사 나오면 뭐뭐에 익숙하다라는 뜻이었죠. 자, 그럼 의사소통하는 것에 익숙했기 때문입니다. 뭐를 통해서요? 모바일 메신저들을 통해서 의사소통하는 것이 익숙했으니까 전화하는 걸 꺼렸다라는 말이겠죠? 때문에가 정답이겠죠. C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오 번도 확인해 봅시다. 오 번 품사랑 뜻 다 볼게요. In spite of 전치사 뒤에 명사 뭐뭐에도 불구하고 supposing that 뭐뭐라 가정하면 접속사 뒤에 절. 자, since는 전치사, 접속사 다 가능했죠. 전치사면 뒤에 명사 오고요. 이래로란 뜻입니다. 접속사면 뒤에 절이 오고 이래로랑 때문에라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D번의 although는 접속사고 뒤에 절이 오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란 뜻이었죠. 이제 해석을 해볼까요? strike는 파업이란 뜻으로 쓰였어요. 파업.
그 파업이 예측되어졌대요. To cause traffic chaos라고 했죠. 교통 chaos는 혼잡이요. 혼잡을 야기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어졌다. 여기까지 절 한번 끝났어요. 근데 뒤에 볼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했어요. that절 이하라고 접속사로 또 연결해 주죠. It was not significant. Significant는 중요한, 큰 이런 의미였거든요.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닥 크지 않았어요. 그 문제가 크지 않았다라고 말했대요. 근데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교통 혼잡을 야기시킬 걸로 예상되었으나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럼 앞뒤 내용이 반대로 연결되는 절과 절을 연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D번 정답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로 크다 큰, 큰 문제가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자, only a few commuters, 오직 몇몇의 그런 통근자들만 had difficulties, 어려움을 가졌습니다. Catching a taxi, 택시를 타는데 in the morning, 아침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볼까요? 어, 육 번도 품사랑 뜻 다 보겠습니다. Whenever, 뭐뭐 할 때면 언제든지. 접속사고요. 절이 연결되겠죠. 자, 그 다음 despite는 전치사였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뒤에 명사. since는 방금 했죠. 전치사, 접속사 다 가능. 전치사면 무슨 뜻? 이래로. 접속사면 이래로 때문에. 자, because of는 전치사고요. 뒤에 명사 오고 뭐뭐 때문에란 뜻이었죠. 어, 그럼 뒤에 한번 먼저 볼게요. 절이 나왔다. 그러니까 접속사가 정답이 될 거고 해석해봐야 되겠네요. We are, 우리는 constantly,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taking measures라고 했죠. 자, are taking까지가 동사 덩어리요. Take measures 하면 조치를 취하다라는 뜻입니다. 조치를 취하다. 우리는 끊임없이 조치를 취하고 있는 중이에요. 한번 끊어요. To prevent, 막기 위해서. Illegal, 불법적인 programs, 프로그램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뭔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리고 이것들은 are being added. 근데 계속 더해지고 있대요. 그죠? 그 다음 뒤에 볼까요? The game is updated 라고 했죠. 게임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계속 더해진대요. 이 말이 아닐까요? 그럼 정답 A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Hence는 따라서 이런 뜻이요. 따라서 things are getting better. 그래서 더 음, 상황들이 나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나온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섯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렸죠. 왜? 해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한 거니까 여러분들 필요한 거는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